이제 하룻밤을 묵고 또 오늘은 일정대로 출발합니다. 예, 예, 집사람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예, 뒷, 발 뒤꿈치에 예, 그 연고를 쓰다가 어, 피가 나고 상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차분하게 한 걸음 한 걸음씩 잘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빨리 회복되고 탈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예, 천리길도 어, 한 걸음 어, 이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어, 새삼 어, 실감하는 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 예, 젊으나 어, 늙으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예, 무리하게 욕심내지 말고 차분하게 예, 실천만 잘하면은, 좋은 일에 실천만 잘하면은 어, 매사가 아, 형통하리라고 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어, 이렇게 예, 한 걸음 한 걸음 어, 조그만 어, 그, 어, 한 걸음이 예, 지금 벌써 팔백 킬로미터의 절반에 예, 다다르려고 합니다. 이 엄청난 어, 성과를 어, 차 타고 온 것도 아니고 자전거로 온 것도 아니고 어, 몸소 걸어서 여기까지 이 무사하게 온 것을 다시금 감사하면서 좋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마을을 지나면서 어, 둘만의 시간을 갖고 또 저 멀리 한 사람이 따라오기도 하네요. 예, 우리는 뻐꾸기 소리를 들으면서 또 새 마을로 어, 진입하고 있습니다. 어, 뻐꾸기가 뻐꾸 뻐꾸 뻐꾸, 예, 예, 정겹게 예, 맞이 예, 환영하는 것 같네요. 예, 제 집사람은 잘 가고 있습니다. 이 동네에 에, 흔한 새들을 소개하고 있네요. 이 중에 딱따구리도 보이고 어, 조금 전에 들었던 뻐꾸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배가 좀 철철해서 어디에서 먹고 어, 갈 작정을 했는데 여기는 어, 그냥 수도원인지 예, 인적이 드뭅니다. 어, 앉는 자리는 있지만은 그늘도 어, 없고 해서 우리는 어, 스쳐갑니다. 예, 언덕바지를 넘어가면은 또 마을이 나오면 어, 좋을 텐데요.
예, 집사람이 들판을 걸으면서 어, 오른쪽에 보이는 게 그림이라고 그러네요. 예, 그림 같은 어, 들판을 어, 보고 어, 지나갑니다. 이 안내표대로 우리는 똑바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어, 향하도록 안내가 되어 있네요. 예, 이 동네에 성당을 지나고 있습니다. 성당 종 바로 옆에는 또 커다란 새가 어, 앉아 있네요. 예. 예, 성당 옆에 예, 바르가 있습니다. 이 바르에서 우리 점심을 예, 먹고 가면 되겠습니다. 아, 미리 온 사람들도 있네요. 예. 이 메뉴를 보고 어, 안에 가서 또 어, 여기 스무디도 있네요. 어, 주문을 어, 해서 안에서 어, 먹으면 될 겁니다.
Sangría.
Uno, uno, uno sangría.
Una.
Yeah.
Ok. Un plato combinado de pollo, uno de lomo y uno de langostino.
Y uno.
Ok.
Yes. Cuenta this one. Por favor.
Sí. Pescado, pescado. De pescado. Pescado y lomo.
Oh my God.
Esto para ti. Fish
Yes.
y lomo, ¿ok?
Yes.
오케이.
Thank you. And shrimp.
Buen apetito. Sí, falta, sí, falta.
오케이. Thank you.
Oh my God.
예, 대단히 늦게 예, 도착했네. 주문한 지가 오래 오래 됐는데요. Anyway, 우리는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아이고, 좋은 데 왔네요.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예, 우리가 온 길, 예, 잠시 후, 어, 우리가 또 여기서 점심을 먹고 잠시 후에 예, 떠나게 되겠습니다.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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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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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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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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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ittle red
예, 산티아고까지 사백육십삼 킬로미터 남았는가 보네요. 어, 어느 지역에서 기준을 어떻게 해, 어, 잡았느냐에 따라서, 어, 킬로미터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제 또, 어, 다음 우리 목적지로, 어, 출발했습니다. 예, 이제 다음, 어, 마을이 나오면은 아마, 어, 우리 숙소가 있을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는, 어, 완만한 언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방을 봐도 녹색이네요. 에, 우리는 녹색 지대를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옆을 봐도 녹색, 뒤를 봐도 녹색이고, 예, 에, 왼쪽에도, 어, 녹색 지대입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집사람은 잘 가고 있네요. 예, 여기는, 어, 대낮이고 태양이 쨍, 쨍 쬐서 좀 더운 편입니다. 그러나 같은 비슷한 고도에 저 멀리는 산에 눈이, 예, 아직 녹지 않고 있네요. 예, 고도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양방향, 어, 푸른 들판입니다. 예, 앞에 보이는 마을이 오늘 하루 쉬고 갈 마을입니다. 어, 그까지 이 킬로미터가 남았다 그러네요. 바로 앞인데도 거리가, 어, 이 킬로미터나 된답니다. 예, 예, 녹색 지대가 보이고요. 어, 모래밭 같은, 어, 모래가 많은 밭입니다. 또 왼쪽에는 녹색 지대고요. 제 집 사람 잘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박할 에, 마을의 이름은, 어, 캐리온 어, 데 로스 콘데스라는 시리네요.
De los Condes. Condes.
예, 에, 여기에서, 어, 마을 중심 쪽이 아마, 어, 거의, 에, 어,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어, 마을은 이제, 에, 우리 마을을 우리는 진입하고 있습니다. 예, 동네, 에, 식당의 광고판입니다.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Skip to my Lou, my darling.
음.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예, 오늘 일박 할 숙소는, 어, 여기입니다. 아, 손잡이만 돌려서 들어가면 되는가 봐요.
Oh my God.
어, 예. 예, 성모상이 있고요. 예, 알로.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u, my darling.
예, 화장실이 여기 있습니다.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st my partner, what'll I do?
예,
Lost my partner, what'll I do?
예, 여기서, 어, 어, 접수하나 봅니다. 예. Hi there.
Buenas tardes.
Yeah, thank you. Gracias. Hi there.
Bienvenidos.
Yes, gracias.
Welcome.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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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Está grabando. Vale, siéntense.
You are Korean, uh, uh, but we live.
<laughs> Coreanos. 감사합니다.
Oh yeah, yeah.
감사합니다.
You can speak Korean well. Yeah, but yeah, just uh, we live in America.
Pronunciation is good.
Corea.
Yeah, okay.
Muy bien.
예, 접수하고 난 다음에 방을 예, 친절하게 이렇게 예, 안내해 주고 있습니다. 예, 어, 위층으로 올라가 보는가 보네요. 예, 예, 실내에 들어와서, 어, 침실을 예, 안내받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예, 현지 시간이 세 시 반인가 보네요. 아마 좀 일러 가고요.
Lost my partner, what'll I do? Skip to my Lou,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예, 신발장이 따로 있고요.
Yo creo que mejor así.
라디오? 어, 예. 예, 딴 방으로, 어, 소개해 준답니다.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aughs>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Skip to my Lou, my darling. Lou, Lou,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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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
오, 예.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ma'am. Thank you, madam. Okay.
Lou, Lou, skip to my Lou, skip to my Lou, my darling.